안녕하세요. 오늘은 애플워치7 언박싱 및 cellular 연결, SE와 간단한 비교 영상을 준비했어요. 저는 애플워치를 프리스비에서 주문해서 15일 2시쯤 받았어요. 이제부터 언박싱 시작할게요. 이번에 충전기가 C타입으로 바뀌면서 충전 속도가 빨라졌다고 하더라고요. 종이로 감싸져 있는데 이걸 위로 꾹 눌러서 빼면 깔끔한데 제가 그냥 찢었네요. 그냥 실버가 아니라서 걱정했는데 세상에 색이 너무 고급져요. 빠르게 스트랩도 언박싱 해볼게요. 짠! 색 진짜 예쁘죠? 이제 휴대폰과 연결해 볼게요. 버튼을 꾹 눌러 켜주세요. 휴대폰을 열어주면 애플워치를 설정하라는 화면이 떠요. 이전에 사용하던 애플워치가 있다면 복원해주시면 돼요. 이제 연결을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이제부터는 원하는 대로 설정하시면 돼요. 워치 앱에 들어가셔서 cellular를 누르면 이렇게 화면이 뜨고 신청을 하면 되는데 저는 오류가 떠서 그냥 대리점에 가서 했어요.
제가 사용하던 대로 다 옮겨졌나 봤는데 전에 쓰던 애플워치랑 배경도 똑같이 바뀌었어요. 이렇게 보니 SE랑 베젤 차이가 엄청나요. 애플워치SE 실버, 애플워치7 스타라이트, SE 골드 순으로 비교해볼게요. 색상은 골드와 실버의 중간인 느낌이라 진짜 마음에 들었어요. 동그란 부분은 SE 블랙처럼 테두리에 빨간 줄이 있어요. 와, 이 베젤 차이 보이시나요? SE에 쓰던 40 정품 스트랩을 착용해봤어요. 41mm라고는 하지만 40에 사용하던 스트랩이 딱 맞는 느낌이에요. 애플 정품이 아닌 다른 스트랩들도 몇 개 착용해봤는데 다 잘 맞더라고요. 심지어 이런 케이스도 잘 맞고요. 요즘 제 최애 가죽 스트랩도 잘 맞았어요. 베젤 때문에 스트랩이 더 얇아 보이네요. 짠! 이렇게 보니 정말 차이가 많이 나죠? 손목 위에서도 한번 비교해볼게요. 전체적으로 글씨랑 그림이 커진 느낌이에요. 화면을 가득 채운 사진을 보니 베젤 차이가 더 확실하게 느껴지네요. 이제 필름도 붙여볼게요. 필름은 신지무루에서 40mm짜리로 주문했고 앞면, 후면 필름이 각 3장씩 들어있어요. 우선 워치에 지문이나 먼지가 들어가지 않게 잘 닦아줘요. 조금 삐뚤게 붙였지만 40mm도 잘 맞는 것 같아요. 기포는 사용하다 보면 없어지는 거니까 괜찮아요. 후면도 붙여줄게요.
지금까지 애플워치7 언박싱, SE와 비교, 필름 붙이기까지 해봤는데요. 다음 영상은 아마 스타라이트에 어울리는 줄질 영상이 될 것 같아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녕.